됐습니다. 네. 오늘로 정말 Can't Stop 활동이 끝났네요. 감사드립니다. 네. 또 빠른 시일 내에 앨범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예. 약속. 감사드립니다. 지금 이 순간 깜짝 놀랐죠? 네. 제 폭풍성량 때문에 깜짝 놀라실 텐데, 예. 빠른 시일 내에 그냥 폭풍성량을 또 들려. 지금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정말 오늘 마지막 사인회까지 다 끝났네요. 이번 활동 정말 진짜 너무 행복했고 너무 신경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좋은 자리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사진 좀 찍을게요.
왜 줬어요? 말하라고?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. 아, 오늘 마지막이구나. 계속 뵐 거니까 뭐. 네, 마지막 아니잖아요. 4월 19일 날. 아이, 그 계속 보면 되지 뭐, 참. 안 그렇습니까? 네, 사진 찍읍시다.